네, 이번에는 11년 20번 문제 보겠습니다. 규산염 광물 ABC의 결합 구조를 단순화시켜 나타낸 것이다. T는 사면체 구조, 그 다음에 O는 팔면체 구조를 나타낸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광물 A, B, C의 요 구조를 보고 이게 이제 어떤 그 규산염 사면체 결합 형태인지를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광물 A 같은 경우는, 광물 A랑 B 같은 경우는 이제 세상 구조, 사슬형 구조인데, 이제 광물 A 같은 경우는 이제 단세상 구조. 그래서 예를 들면 휘석 같은 구조인 거고, 그다음 광물 B는 이제 복세상 구조, 이중사슬 구조. 그래서 각섬석이 그 예다 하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. 광물 C 같은 경우는 층상 구조, 판상 구조인 거고, 운모류, 흑운모나 백운모 같은 것들이 그 예가 된다. 이렇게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그림은 이제 다른 책에서도 많이 있는데, 이제 그 지구물질 과학이라는 책에도 이 구조가 그려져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안관상 교수님 그 암석학개론에도 이제 이런 그림으로 이제 있는데, 좀 이거는 이제 그냥 외워야 될 이는 좀 눈에 익혀야 되는 그런 그림입니다. 기역 보기부터 먼저 보면요. 광물 B는 두 방향의 쪼개진 발달. 그래서 A랑 B는 둘 다 90도, 120도로 두 방향 쪼개짐을 가지고 있죠. 알고 있어야 되고, C 같은 경우는 한 방향으로, 그러니까 평면으로 쪼개지는 구조다. 이렇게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. 니은 같은 경우 결합 구조 내의 OH 마이너스 함량, 그러니까 수산화 이온의 함량은 광물 A부터 C 중 C가 가장 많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맞는 보기입니다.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그 단세상 구조 같은 경우는 휘석 같은 경우는 OH가 없어요. 그래서 물을 안 가지고 있는 무수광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, 각섬석은 OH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함수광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운모 같은 경우도 OH를 가지고 있죠. 그래서 더 뭐가 OH를 많이 가지고 있냐라고 한다면 요 이제 판상 구조인 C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C가 가장 많다라고 하는 것도, 이것도 이 그림에서는 이렇게 제시되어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. 그래서 알고 있어야 되는 문제일 것 같습니다. 디귿에서 사면체 구조에서 공유결합하는 산소의 수는 즉 광물 A가 C보다 적다라고 했는데, 이 SI랑 산소의 그 결합 비율을 알고 있어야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A 같은 경우는 1대 3의 구조인 거죠. 1대 3이다 해볼까요? A는 1대 3, 그 다음 B 같은 경우는 4대 11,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는 2대 5 이렇게 이제 구조를 가지고 있고, 다 이 SI 함량을 4로 맞춰본다면 4, 3, 12, 4에 11, 그 다음에 4에 10 이렇게 해가지고 같은 SI를 가지고 있을 때 더 많은 산소를 가지고 있는 거죠. 근데 같은 SI를 가지고 있을 때 더 적은 산소를 가진다는 말은 산소를 더 많이 그만큼 공유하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. 그래서 공유결합하는 산소의 수가 광물 A가 C보다 적다라고 하는 말은 맞는 표현이 됩니다. 그래서 공유결합하고 있는 숫자는 지금 더 이 C가 더 많은 거죠. 그래서 답은 ABC가 다 맞는 설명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